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미네뷰티입니다. 제가 수강을 할 때나 댓글로 많이들 물어보셨던 가르기 하는 방법 영상 보여드릴게요. 영상에서는 샴푸가 빠져 있으나 샴푸하는 걸 꼭 추천해드려요. 아이 패치는 언더 속눈썹을 감추는 역할을 하는데요. 아이 패치를 수직으로 내려 점막에서 떨어져 붙여줍니다. 아이 패치 위에 언더 테이프로 다시 한번 언더 속눈썹과 아이 패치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소독기에서 꺼내온 핀셋은 속눈썹 연장하기 바로 전 소독솜으로 다시 한번 닦아주며 위생에 한 번 더 신경을 써주어요. 영상을 볼 때 보라색 핀셋은 오른쪽, 검정색 핀셋은 왼쪽이에요. 속눈썹 연장할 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지금 붙였었던 부분에서 멀리 떨어져서 다음 속눈썹 연장을 해주어야 속눈썹끼리 붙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나오듯이 보라색 오른손 핀셋으로 속눈썹을 옆으로 휙 당겨주면 적은 양의 속눈썹이 보이게 되어요. 그때 검은색 핀셋으로 연장할 속눈썹을 찾아줍니다. 이 방법이 가르기 할 때 가장 쉽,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속눈썹 연장 가르기 할 때는 꼭 오른손과 왼손 두 가지 손을 다 사용하여 가르기를 해주어야 합니다. 절대로 왼손으로만 가르기를 하지 않아요. 오른손과 왼손이 합으로 짝꿍을 맞추면 쉽고 빠르게 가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눈에도 아이 패치를 하는 영상부터 보면서 다시 가르기를 연습을 해볼게요. 눈두덩이에 붙이는 테이프는 저는 쓰리엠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제거할 때 안 아프고 쉽게 떼어져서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전처리제를 꼼꼼하게 해줍니다. 이번에도 역시 보라색 핀셋은 오른손, 검정색 핀셋은 왼쪽으로 두고 사용을 할게요. 속눈썹 앞머리 연장할 때는 오른손 보라색 핀셋을 멀리 멀리 잡고 수직으로 내리꽂듯이 연장합니다. 연장을 하고 그 부분이 아닌 다른 쪽 멀리 떨어진 곳에서 연장을 해주어야 속눈썹끼리 들러붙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속눈썹 끝 부분에는 숱도 많아지고 휘어있는 속눈썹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 오른손과 왼손 모두 사용하여 가르기를 해준다면 어렵지 않게 끝부분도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손 핀셋으로 속눈썹을 잡아 오른쪽으로 당긴 후 왼손 핀셋으로 나머지 속눈썹을 갈라줍니다. 지금 영상을 보듯이 오른쪽 핀셋으로 속눈썹을 살짝 당겨 주어야 연장하여야 할 속눈썹 무리들이 보이게 되어요. 그때 검은색 속눈썹 핀셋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속눈썹 가르기를 해줍니다. 속눈썹 연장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면 연장한 긴 속눈썹 때문에 본래의 속눈썹들이 잘 보이지 않게 되어요. 오른손과 왼손 두 가지 핀셋으로 함께 당기고 착고를 해주어야 정확하고 빠르고 쉽게 속눈썹 연장을 할 수 있답니다. 속눈썹으로 한 올 한 올 만져가며 찾아야 붙어버린 속눈썹을 이쁘게 다시 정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속눈썹 연장할 때 모근 보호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거 많이들 알고 계시죠? 단뜨기를 하지 않고 가르기만으로도 풍성하고 완벽한 속눈썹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핀셋으로 테이프를 제거해 볼게요. 브러쉬로 속눈썹 빗는 모양을 한번 봐주세요. 브러쉬는 굴려가면서 빗어야 엉킨 부분을 쉽게 풀 수 있고요. 떨어져야 할 속눈썹을 확실하고 안 아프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가르기 방법만으로도 풍성하고 이쁜 속눈썹 연장을 완성하였습니다. 많이 좋아해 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